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사 킬로그램, 한계 체중 백이십 킬로그램, UFC 헤비급에 도전합니다. 스물여섯 살 오 승 영 패 단테 존슨. 상대는 몸무게 백삼 킬로그램, 구 승 사 패 다리온 에비. 날렵하게 레그 킥, 민첩성 스탯을 잔뜩 찍은 변종 전사 캐릭터 느낌. 빠른 스텝으로 사각 먼저 먹고 오버핸드 크게 때립니다. 풋볼 선수 출신이라 완력도 매우 강해 보이고 어퍼컷을 허용했는데 맷집으로 버티는 쌩쌩한 턱. Fake 하나 주고 레프트 훅으로 치고 들어가서 펀치 거리를 만들어냅니다. 또 뒷손 카운터 맞았는데 뒤로 하나 흘려주고 레프트 훅. 항상 다리가 살아있으니 거리 싸움은 빠른 스텝으로 해결하고 펀치는 관자놀이를 강타하며 치명상을 입혔습니다. 헤비급 토푸리아, 체급 차이를 능가하는 실력자. MMA 훈련을 시작한 지 사 년 차에 재능이 뭔지를 보여주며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 통과, UFC 입성. 백문호 사장님 끄덕, 니 좀 친해. 네츄럴 헤비급으로 뛸 수 있겠지만 데뷔는 라이트 헤비급으로 할 것 같고 심지어 미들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